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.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. 반가워요. 자, 오늘은요, 제가 스페인이나 중남미 여행 계획하시는 분들한테 스페인어를 좀 배우라고, 그죠? 배우라고, 좀 배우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어요. 스페인어를 배워야 되는 이유는 되게 많겠죠. 근데 저는 오늘 두 가지만 말씀드릴 거예요. 두 가지가 좀 적어 보이나요? 음. 먼저 첫 번째는 영어로는 다 안 된다는 거예요. 물론 내가 뭐 패키지를 신청을 해서 전용 차량이 나오고 뭐 호텔 좋은 데 가가지고, 그쵸? 숙박을 한다던가 비싼 식당에서 예약이 돼 있고 음식이 나오고 이런 분들한테는 해당하지 않겠죠. 근데 내가 그게 아니라 가족이나 친구, 연인 혹은 나 혼자서 내가 직접 준비하고 꾸리는 여행을 간다. 혹은 나는 큰 도시에 그리고 좋은 호텔, 좋은 식당이 아니라 그것뿐만 아니라 소도시도 관심이 많고 현지인들이 가는 로컬 식당이라던가 일반 호스텔 이런 데에 가서 얘기도 나누고 싶고 그런 거를 좀 관찰하는 거를 좋아한다. 시장 가는 거 좋아하고, 그쵸? 그렇다고 하시면은 꼭 배우고 가세요. 꼭, 꼭, 꼭. 그쵸? 자, 특히 이 현상은 중남미가 스페인보다 조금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요. 어, 이제 저랑 뭐 여행 갔다 오신 분들 혹은 저한테 스페인어 배우고 다녀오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뭐 전통시장, 재래시장을 갔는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이것도 이제 영어로 안 돼서 깜짝 놀랐었다. 그때 이제 스페인어를 써야만 했다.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. 이제 스페인도 그렇다고 뭐 안전지대는 아니에요. 어. 자, 어떤 우리가 울타리가 있어요. 근데 우, 이 울타리 내에서는 영어로 어느 정도 다 여행이 돼요. 근데 그 밖을 조금 벗어나면 그때는 조금 힘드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우리가 여행을 하면서 먹고 놀고 즐기고 좀 아, 아, 신나고 막 이런 것만 여행은 아니잖아요. 중요한 거는 알게 모르게 우리가 그 나라 사람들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 문화, 그쵸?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운다는 거예요. 여행 갔다 와서 이런 얘기 해보신 적 있지 않아요? 뭐 내가 스페인 갔다 왔는데, 뭐 페루 갔다 왔는데 그 나라 사람들은 이렇더라. 그쵸? 어떤 그 나라 음식은 이렇더라. 어떤 평가를 내리게 되고 그들에 대한 인식을 갖게 된단 말이에요. 근데요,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, 가장 중요한 키는요, 그쵸? 중요한 거는 바로 언어예요. 언어가 이 중간에 매개체랑도 같거든요. 물론 우리 영어로 현지인들이랑 이야기하고 그럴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스페인어를 조금이라도 하게 된다면 더 다양한 사람들과 조금이라도 얘기를 나눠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영어만으로는 그 나라를 제대로 여행할 수 없다는 거예요.
자, 두 번째는 뭐냐면, 두 번째, 어, 좀 대우를 받으실 거예요. 뭐 대우받는다고 해서 어, 나 갑이야, 막 내가 갑질 좀 해야겠어, 막 이런 게 아니라, 아니라, 아니라 상대방이, 현지인들이 조금 더 나한테 친절하고 상냥하게 대한다고 느끼실 거예요. 이거는 입장 바꿔 생각하면은 똑같아요. 막 내가 이렇게 길을 가는데 종로에서 어떤 외국인이 와가지고 나한테 영어로 아니면 뭐 프랑스인인데 프랑스어로 막 물어봐요. 나 어떡해요? 내가 만약에 영어를 정말 잘하면 당당하게 알려주거나 하겠죠. 근데 내가 영어를 좀 못하거나 아니면 아예 못해요. 그럴 경우엔 도망가고 싶고, 그쵸? 숨고 싶고 피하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들 거 아니에요. 도망가고 싶어서 그랬던 행동인데 상대방에서는 되게 우리가 불친절하게 행동했다고 느낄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거든요. 마찬가지로요. 우리가 스페인이나 중남미, 페루, 볼리비아 뭐 이런 나라들을 갔을 때, 갔을 때 영어가 아니라 그들의 말로 이렇게 조금 다가가면은 조금 그 장벽이 무너져요. 우리한테 외국인이 뭐, 어, 안녕하세요. 그쵸? 안녕하세요. 종로 아니면 경복궁 어떻게 가? 어떻게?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기분 나빠하실 분 있어요? 너 나한테 반말했어. 싸워. 막 이러는 분 안 계실 거 아니에요. 먼저 웃으실걸요? 어, 얘가 한국어 할 줄 아네. 이 사람이 나한테 한국말로 말 걸었네. 안도감으로 인한 미소. 그쵸? 두 번째는 반말을 했더라도 어떻게 가? 이렇게 물어봤더라도 이거에 대해서 기분 안 나빠요. 이거에 대해서 기분 나빠하실 분 별로 없을 거예요. 아마, 아마 아무도 없지 않을까요? 친절하게 알려주려고 막 지도 어플 막 켜가지고 막 보여주고 막 난리, 난리 나겠죠. 설명해 주겠죠. 똑같아요. 이거는 어떤 인종이나 어떤 국가의 사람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어떤 감정이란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페인어로 이렇게 물어본다면은 좀 더 친절하고, 그쵸? 좀 정성스럽게 알려주는 분들이 더 많다는 거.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요. 여행에 좋은 추억이 더 많이 생겨요. 기분 나쁘고 불쾌하고 불친절하고 이런 것보다 뭐요? 좀 더 사람들이 친절하고, 음, 그렇기 때문에 나도 기분 좋게 그 장면이 하나의 기억으로 남는 거고요. 두 가지가 별거 아니었나요? 음, 별거 아닌가? 그쵸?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여행을요, 그냥 모르고 갔으면은 물 흐르듯이 흘러갔을, 중간에 돌 몇 개 이렇게 있겠지만 흘러갔을 여행인데 스페인어를 조금이라도, 정말 조금이라도 하고 가시면은 내가 요만큼 알 거 조금 더 알고요. 그렇죠? 내가 요만큼 느낄 거 조금 더 느낄 수 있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제발 좀, 제발 좀 스페인어를 좀 배우고 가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 스페인만 가는데 내가 굳이 뭐하러 배워요? 나중에 또 남미를 가실 수도 있고 중미를 가실 수도 있고 스페인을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을 가실 수도 있고요. 그렇죠? 모르는 일이니까. 음. 저도 지금 스페인어 여행반을, 여행 스페인어반을 계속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저랑 스페인어 공부를 하고 싶으시다면 요 아래의 사이트에서 저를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스페인어 어떻게 한다고요? 꼭 배우신다고요. 오케이? 오케이, 그럼 우리는 또 수업에서 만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Nos vemos. 안녕.